당 떨어졌을 때 초콜릿이나 빵 대신 이거 드세요. 갑자기 힘이 빠지고 어지럽고 손이 떨리는 느낌. 이런 당 떨어짐 증상 한 번쯤 경험 있으시죠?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초콜릿이나 빵을 급하게 드시는데 이게 혈당을 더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저혈당이 올 때 가장 안전하게 혈당을 올릴 수 있는 간식, 바로 100% 과일 주스의 정확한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초콜릿이나 빵은 흡수가 너무 빨라 혈당이 갑자기 치솟았다가 다시 훅 떨어집니다. 그래서 더 피곤하고 어지러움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. 반면 100% 과일 주스는 빠르게 혈당을 올리되 과하게 올리지 않아 몸이 안정적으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사과 주스와 오렌지 주스가 많이 권장됩니다. 중요한 점은 양입니다. 한 컵 가득은 초콜릿이나 빵처럼 오히려 안 좋을 수 있고 약 100ml 작은 종이컵 반 정도면 충분합니다. 이 안에 당이 약 10g 정도 들어있어 저혈당 대처에 가장 적절한 양입니다. 너무 많이 마시면 혈당이 오히려 지나치게 올라 그 뒤에 다시 떨어지는 롤러코스터가 생길 수 있으니 종이컵 반 정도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이런 증상이 자주 반복된다면 혈당 조절 신호일 수 있으니 언제 어떤 상황에서 나타났는지 간단히 기록해 두시면 도움이 됩니다. 구독을 하시면 매일 새로운 건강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